한국전쟁 당시 전 겨우 8살이었습니다. 집도 가족도 다 잃고 죽을 듯 아프고 배가 고팠죠. 그런데 전쟁의 고통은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이 어린이들에겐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니까요. 당장 물과 식량, 치료를 받을 수 없어서 소중한 어린 생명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.
분쟁의 고통에서 어린이들을 구할 수 있도록 지금 유니세프에 전화해 주세요. 080-930-1004.
제가 유니세프의 도움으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장했듯이 이제는 우리가 도울 차례입니다.
유니세프는 가장 먼저 분쟁 현장에 도착해 가장 마지막까지 어린이와 함께합니다. 고통받는 어린이들을 구할 수 있도록 지금 전화해 주세요. 080-930-1004.